자, 다음 12번 문제입니다. 자, 12번 문제는 자, 특수용도용 합금강 중에서 불변강에 해당되지 않는 것 했습니다. 자, 불변강. 자, 불변강 뜻도 또 알아야 되겠죠, 그죠? 자, 뭐 인바, 엘린바, 탐켄, 초인바, platinite 이래 있는데, 자, 불변강. 저는 아니까 바로 맞출 수 있는데, 그죠? 자, 바로 나는 안다고 칩시다. 여러분들이 이제 설명을 이제 드릴 건데, 설명, 듣고 이제 알기 전에 보면, 자, 인바, 엘린바, 초인바, platinite. 얘는 불변강이 맞는 거고, 탐켄은 내열강이기 때문에 저는 바로 맞춘다, 그죠? 탐켄이, 그러니까 이제 알고 있어야 되겠죠. 예, 맞추려면. 자, 뒤에 이제 자세히 한번 설명을 한번 봅시다. 자, 정답. 탐켄은 내열강에 이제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일단은 불변강은 여기 나와있네. 종류 있다, 그죠? 불변강의 종류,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인바, 엘린바, 초인바, 그 다음 platinite, 그 외에 또 코엘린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특징이 나와 있다, 그죠? 인바는 선팽창계수, 그 다음에 엘린바 탄성계수, 그 다음에 초인바는 인바보다 또 선팽창계수가 더 작다. 자, 온도 변화에 따라서 탄성계수 변화 극히 작다. 내식성도 있고, 선팽창계수가 유리나 백금과 거의 동일하다. 뭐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죠? 예, 이것도 한번 또 뭐 깊이, 문제가 또 깊이 나온다면 또 이런 특징도 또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근데 사실 또 이런 <laughs> 것까지 내면 안 되겠죠. <laughs> 너무 일일이 다 이걸 나중에 찾아보면 다 있는데, 그죠? 뭐 이거 시험 문제를 내려고, 그죠? 어쨌든 이 불변강하고, 여기 불변강 요거하고 내열강, 이 종류가 뭐 있다, 뭐 이 정도만 알아두세요. 예, 그래서 자, 내열강은 자, heat resisting steel입니다. 그래서 내열강도 많이 쓰죠, 실제로. 불변강도 많이 쓰고, 왜냐하면 선팽창계수나 이거 탄성계수 이런 거 변하면 안 되니까, 예, 그런 용도로 쓸 때는 또 불변강도 실제로 많이 쓰고 내열강도 또 많이 씁니다. 그래서 내열강의 이제 종류 그냥 뭐 한번 요건 좀 요것도 한 다섯 번 적으세요. 이것도 우리 불변강 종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한 다섯 번씩 적고, 그다음 내열강도 보면 종류에는 탐켄, 하스텔로이, 인코넬, 서멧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것도 네 가지 해가 한 다섯 번씩 적고, 예. 외우지 말고 적으세요. 다섯 번. 예, 다섯 번 적으면 머릿속에 좀 남습니다. 예. 자, 그래서 불변강, 여기 이제 내열강이 이렇게 있고, 불변강은 뭐냐면, 자, 온도에 의한 성질, 선팽창계수, 탄성계수 변화가 극히 적은 강. 자, 요런 것들을 불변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invariable steel, non-expansion steel, 그죠? 영어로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니켈, 고니켈 강이고 비자성체, 내식성도 강력하다. 뭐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